자, 여러분 어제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그리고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그리고 한덕수 총리 이렇게 어제 만나서 논의를 했죠. 그 이제 이 계엄 파동 이후에 수습책을 논의를 했는데 이후에 대통령 지금 담화를 낼 것으로 예상이 돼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이게 지금 담화가 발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통령 담화가 왜 지금 발표가 안 되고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들어보니까 내일 아마도 이제 그 민주당과 야사당 모두 합쳐서 야권 5당이 대통령 탄핵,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내란, 뭐 외환 이런 거 획책한 혐의로 이른바 탄핵을 이제 의결을 하죠. 그래서 모레에 투표를 하는데 이 투표가 끝난 시점에 그건 이후에 지금 입장을 낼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얘기가 그 이제 앞으로 나올 것이냐? 일단 대통령이 어쨌든 간에 그 어쨌든 계엄 선포로 인해서 느닷없는 계엄 선포로 인해서 우리 국민을 놀라게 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또 재발 방지 그리고 또 국민이 생각할 때 납득할 수 있는 수습책 뭐 이런 것들에다가 내각 총사퇴와 대통령실 쇄신 거기다가 대통령이 필요하다면 탈당 뭐 이런 요구까지도 이제 들어가는 여러 가지의 이제 그 논의가 좀 됐었는데요. 일단 여러분 들으셨겠습니다만은 대통령이 이번 계엄 선포는 민주당의 엄청난 폭주, 입법 폭주, 그다음 마구잡이 탄핵, 그래서 완전히 그야말로 반국가적인 이런 작태를 더 이상은 어떤 그 막을 수가 없고 더 이상은 그냥 좌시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잘못이 없다. 대통령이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논쟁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요 앞으로 어떤 형식의 담화를 할지 이렇게 좀 조율이 돼야 되는 상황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일설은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 담화를 대통령 하시고 싶은 대로 할 경우에 여러분 좀 짐작이 되시죠? 과거에도 의정 갈등, 대통령이 4월 1일 날 선거 총선 열흘 앞두고 대국민 담화를 한다길래 뭔가 좀 타협책이 나올까 기대를 했는데 어땠습니까? 그때 뭐 50몇 분 동안 한마디로 의료 개혁의 정당성, 2,000명이라는 숫자를 절대 물릴 수 없는 이유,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엄청 설교 비슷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마 그걸 지켜보던 한동훈 대표가 뭐 멘붕이 그때 왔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때 비대위원장이었죠. 그래서요. 거의 뭐 선거 다 그냥 포기하는 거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대통령이 본인의 입장이 뭐 워낙 확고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잘못이 없고 이거는 민주당의 폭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말 그 고육지책으로 이걸 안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책임이나 잘못은 없고 만약에 문제를 삼는다면 내가 책임지는 거지 밑에 사람이 책임질 일이 아니다. 이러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그래도 대통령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국방부 장관은 사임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제 후임 장관을 때로 지금 지명을 했고요. 그래서 일종의 그 최소한의 지금 이제 조치들은 해나가고 있지만 어쨌든 국민들이 볼 때 너무 놀랬고 또 대통령의 계엄 선포에 대해서는 분명히 대통령이 어떤 책임 있는 좀 사과라든가 재발 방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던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대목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것은 탄핵, 대통령을 이제 겨냥한 야권이 초유의 탄핵을 이제 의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내일 모레 저녁 그 하필 7시에 지금 탄핵 그 투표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뭐 자꾸만 이거 소리가 나는군요. 7시, 토요일 날 7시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십니까? 그 이유가요. 민노총이 저기 어딥니까? 광화문부터 이른바 집회를 해가지고 윤석열 타도 윤석열 탄핵 외치면서 여의도까지 행진을 해서 국회를 에워싸는 시각이 7시래요. 그 7시에 그러니까 지금 딱 그 민노총이 국회 진주, 계엄군 진주하고 뭐가 다릅니까? 계엄군, 이거 민노총 계엄군이에요. 그 민노총 계엄군이 국회를 진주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겁박하는 거죠. 이제 너네도 탄핵 찬성표 찍어! 이렇게 압박하는 거 아닙니까? 국회를 협박하는 거죠. 이게 군인들이 와서 총 들고 서 있는 거나, 저 민노총 사람들이, 저 깃발 들고, 이거 저 뭐냐, 험악한 그 인상 써가면서 다수가 국회 둘러싸가지고 여당 의원들 겁박하는 거나 뭐가 다릅니까? 다 이게 더 그 민주당도 보면은 계엄을 한 거나 다름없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이게 계엄이 아니고 뭡니까? 또 민노총 계엄군 진주지. 그리고 여러분 오늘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 나왔는데요. 오늘 이 사람들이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요. 대통령 탄핵하겠다. 계엄 선포 직후에 국회가 이제 해제를 요구하고 하면서 민주당은 즉각 대통령 탄핵에 들어가겠다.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하니까 감사원장하고 검찰 탄핵 이거는 좀 미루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사상 처음으로 감사원장을 탄핵했습니다. 그래서 최재해 지금 원장이 직무 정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창수 지검장 등 민주당, 이재명 이런 사람들 수사해온 검사 3명을 탄핵안을 가결을 시켰습니다. 여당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탄핵을 규탄하고 표결을 불참했지만 여러분 이게 뭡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몇 건인가요? 22건의 탄핵인데 오늘 몇 건을 더 했나요? 4건 더 시켜서 26건이죠. 26건이나 이렇게 탄핵을 했는데 그중에 탄핵이 받아들여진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단 하나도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의 법치의 땅에 26개의 핵폭탄을 떨어뜨린 거예요. 선량한, 우리 국민이 고통받고, 그리고 죄도 없는, 탄핵이라는 그런 폭탄을 맞을 그런 만큼의 죄를 저지르지 않은 공무원과 국가기관이 완전히 올스톱돼서 그야말로 핵공격을 받은 거예요. 이게 내란이 아니고 뭡니까? 예? 이건 내란이 아닌가요? 저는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분명히 잘못되었고, 그래서 잘못됐다는 거 지난번에 저희 멸콩 라이브에서 다 지적을 했습니다. 그건 그거고, 그러면 그것을 지금 취재하겠다는 민주당은 그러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본인들이 하는 짓이 뭡니까 지금? 내란을 일으키고 계엄군을 진주시키는 게 똑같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더 나쁠 수도 있어요. 대통령은 4시간 만에 철회했잖아요. 여긴 철회 안 합니다. 여긴 계속 가요. 그래서 몇 달씩 몇 달씩 국가기관, 사법기관이 정지되어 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보면은 딴 데도 아니고 감사원장이 이제 이렇게 사상 처음으로 됐는데, 감사원이라는 곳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무원들이 부정을 저지르지 않게끔 감시하는 곳입니다. 바로 우리 선량한 국민들이 어디 가서 관에 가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 또는 관에 가가지고 어떤 본인의 애로나 고통을 호소하는 이런 경우에 그 관이 제대로 의무를 다하고 있나, 또 인허가 과정에서 뒷돈 처먹고 나쁜 짓 하고 특정 업체랑 결탁하고 뇌물 받고 이런 거 안 하나, 이거 다 매일 들여다봐야 되는 정말 국가의 생명 핏줄과도 같은 기관입니다. 정말 중요한 기관이에요. 국가 자체의 기능이 정지될 수도 있습니다. 공무원들이 우리나라 얼마나 많습니까? 100만 명이 넘는 공무원들이 있는데 그 공무원들이 그중에 단 한 명이라도 그날 매일 눈 뜨고 나서 부정을 안 저지르는 보장이 있습니까? 아마 이 멸콩TV 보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업하시거나 아니면 또 어떤 생활 현장에서 공무원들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공무원들한테 이거저거 민원 여러 가지 넣어서 해결해야 되는 사람 많았을 텐데, 그럴 때 공무원들이 뭔가 부정을 저지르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국가기관이 그것을 감독하고 해제해 주기를 원하는 이런 경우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능을 하는 곳이 감사원인데 그 감사원을 바로 오늘 이렇게 정지시키고 사상 처음으로 그 원장을 탄핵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정치권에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재명 대표가 지금 뭐 정의를 부르짖고 뭐 민주주의를 부르짖으면서 그것을 민주주의를 짓밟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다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아까 본인도 그랬잖아요. 대통령 탄핵이 워낙 엄중하니까 감사원장 검찰 탄핵은 미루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한 입에서 침도 마르기 전에 그 말을 뒤집고 그냥 오늘 해버렸습니다. 지금 대통령 탄핵은 이틀이나 남은 이 시점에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생각이 나십니까? 좀 짐작이 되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본색이 드러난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이 감사원장, 이 검찰들, 자기를 수사해오고 공소를 유지하는 이 검찰들을 탄핵을 시켜야 지금 발등에 불이 붙은 자기 사법 리스크, 재판 리스크, 그리고 이제 조만간 이루어질 선고 리스크를 지금 막으려고 이렇게 지금 오늘 마구잡이로 폭거를 또 휘두른 것입니다. 결국 본색이 다 드러나는 것인데 본색은 뭐냐? 뭐 말로는 민주주의 어쩌고 하면서 대통령 탄핵을 위해서 이 몸을 바치겠노라 했지만 그 전에 자기한테 더 중요하고 더 긴급한 감사원장 그리고 지검장 탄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만 민주주의, 말만 뭐 어떤 뭐 국민의 인권 이거고 그냥 오로지 자신의 지금 안위, 자신의 저지른 범죄 혐의로부터 자기가 어떻게든 도피하고 그것을 감사하거나 그것을 기소하고 수사하는 검찰들을 손을 묶어놓겠다. 이게 급해가지고 지금 민주당의 모든 정치력을 한데 모아서 대통령 탄핵에 쏟아 부어도 모자랄 판에 그 정치력들을 소진하는 다른 데다가 대통령보다 값어치가 떨어지는 이런 다른 데다가 지금 그 정치력을 잔뜩 소진한 거예요. 자, 이래놓고서 내일 모레 탄핵할 때 잔뜩 오늘 여러 가지로 폭탄을 써버렸으니 그 대통령 탄핵할 때 지금 폭격력이 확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도 왜 그랬을까요? 간단하죠. 대통령 지금 탄핵이고 민주주의고 이거 이전에 자기 지금 사법 리스크 그걸 지금 어떻게든 벗어보려는 그게 더 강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무슨 말을 해도 이재명 대표에서 하는 입에서 나오는 탄핵, 대통령 탄핵 어쩌고 하는 거는 오로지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든 좀 면피를 하고 빨리 정권을 붕괴시켜서 조기 대선을 해가지고 본인이 정권을 잡아서 본인이 본인 셀프로, 예? 본인의 기소됐던 모든 혐의를 다 스스로 삭제하고 재판도 다 무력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범죄자가 활개치고 권력 잡는 그런 나라 만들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것이 똑똑히 드러나는 게 무엇이냐? 본인들 스스로 다짐했던, 연기하겠다고 다짐했던 검찰, 감사원장 그리고 검찰지검장 3명에 대한 탄핵 폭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탄핵 폭거라는 말도 점점 점잖고요. 내란입니다. 왜 내란이냐? 주요 국가기관이 완전 마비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란이고요. 그다음 둘째, 대통령 탄핵 날짜에 민노총을 국회에다 집결시키겠다. 국회의 계엄군을, 그 민주당 쪽 계엄군을 진주시키겠다. 이런 점에서 지금 딴 사람, 우리 국민은 윤석열 대통령 꾸중하고 비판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하고 민주당은 그럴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자기들이 똑같은 걸 넘어 자기들이 더 지금 제가 볼 때는 잘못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순간 드디어 교통체증을 뚫고 이종근 진행자가 당당히 들어왔습니다. 자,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훈입니다.
네.
아, 진행자 우리 강찬호 위원이 너무 매끄러운 진행을 계속 하시니까 패널인 제가 언제 끼어들까 계속 지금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신호 주셨으면서 또 왜 이래요?
<laughs> 아니, 그런데 진짜 분노로 하는 건 평검사들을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검사들이 이제 중앙지검장 무슨 차장검사, 부장검사 이거 아니야. 그냥 거기에 반대 의사를 표명한 검사들은 무조건 감사원의 감사를 받게 하겠다.
네. 그렇죠. 네, 네.
검사 전체를 지금 이재명 수사를 못하게 하겠다.
네. 네.
끽소리 못하게 하겠다.
네.
이게 내란이다. 아, 그 내란이라는 말씀에 완전히 3만 프로 동의합니다.
내란이죠. 예. 지금 검찰, 감사원, 뭐 방통위 등 모든 국가기관을 마비시킨 게 이게 내란이 아니고 뭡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다음 둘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뭐 국회에 이제 군인이나 경찰들을 진주시켰다고 계엄 어쩌고 뭐 그걸 내란이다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 본인들이 왜 그 대통령 탄핵 투표하는 그 시점에 왜 민노총 그 수많은 시위대가 국회를 에워싸는 유독 토요일 저녁 7시라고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시간에 그때 왜 투표를 합니까?
네. 맞습니다. 네. 글쎄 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계엄군 진주시켜 놓고 여당 의원 니들도 여기다가 다 탄핵에 찬성해라고 협박하는 거 이게 계엄군 진주가 아니고 뭡니까?
네네. 맞습니다.
예.
저 PD님, 우리 그 썸네일 제목 바꿔주세요. 이게 내란이다.
네.
이재명이 내란이다.
네.
맞습니다. 그겁니다.
네.
자, 그런데 이재명이 하는 그 꼬라지가 참 한심했던가 봐요.
음. 음. 네.
우상호가 한마디 했습니다.
그렇죠. 네.
야, 그 탄핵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무식하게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사실 우상호가 보기에는 매주 집회를 민주당에서 총동원 내리고 막 집회하는 게 사실 이 운동권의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전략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아, 기본이 안 돼 있잖아요. 운동권 기본이.
그럼요. 음.
근데 이번에도 뭐 이게 우상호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내용상으로 정당성을 얘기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이게 정치공학적으로 얘기할 때 우상호 얘기가 맞아요.
네.
뭐냐면 아니 이게 지금 비상계엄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 비상계엄의 당위성에 대해서 쭉 무르익어갖고 그 국회에서 토론회도 하고 청문회도 하고 상임위를 열어갖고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하고 이 아당 그러니까 여당 의원들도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고 난 다음에 거기서 10명, 8명이 동의하게끔 해야 되는데 탄핵 다 그러니까 비상계엄 다음 날 바로 탄핵을 발의함으로써 그런 기회를 다 놓쳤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음. 음. 네. 음. 네. 그 우선 가장 간단한 이유는 이겁니다.
네네.
이 우상호 이 의원이 원내대표일 때, 그러니까 8년 전에 원내대표일 때 이제 민주당이 탄핵을 추진했어요.
네네. 네.
그런데 그때는 뭐 당 대표 뭐 문재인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사법 리스크가 전혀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탄핵을 하긴 하는데 이 탄핵이 뭐 가급적 뭐 빨리 일주일 안에 열흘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어떤 긴급성이 없어요.
음. 음. 없어요.
오히려 그때는 무엇이 중요하냐면 탄핵을 제대로 해야 되니까 여당 그때는 또 민주당이 그 국민의힘 당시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새누리당이죠.
음. 음. 음.
새누리당하고 민주당이 거의 의석이 똑같 한석 차이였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양쪽이 다 비등비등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새누리당 사람들을 이탈을 시켜서 이제 민주당 쪽에 붙여야 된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탄핵을 그 이제 끌어내려면 우상호 원내대표가 상당히 전략적인 마인드가 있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게요.
그래서 이 우상호 원내대표가 이제 아주 그 차분하고도 그 진중하게 한 열흘 이상 그 저 뭐죠 그 빌드업을 한 거예요.
그러게요. 예.
이른바 빌드업.
네네. 네.
그래갖고 이제 물밑으로 딱 저 뭐죠 당시 이제 박근혜 대통령하고 사이가 좋지 않은 김무성, 유승민 이런 그야말로 비박계를 계속 접촉하고 예, 속된 말로 꼬셔가지고 이제 그 민주당 쪽에 붙게 하는 작업을 쭉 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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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다음에 그리고 또 그 밖으로는 또 여론전을 잔뜩 하고 이게 뭐 지금 저희가 우상호나 민주당을 편들어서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네. 아니, 절대로.
아닌데 예, 아 그런 어떤 그 저희는 다만 그 테크닉을 보자는 건데 그 테크닉 면에서는 어쨌든 간에 뭐 적의 전술도 연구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점에서 그 테크닉을 보는 건데요.
이 자가 잘못된 건 맞아요. 네네. 그렇지.
어쨌든 그런 테크닉을 잘 구사했어요.
네네.
그래서 성공적으로 그 새누리당에서 친박과 비박을 이른바 디커플 해가지고 비박을 민주당 쪽에 붙여가지고 그래서 탄핵을 쫙 이제 실제로 이제 가결 의결을 할 때에는 확실하게 3분의 200석이 넘게 200표가 넘게 만들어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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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여기는 그냥 대통령이 그냥 계엄 선포 바로 그날 아침에 바로 탄핵 들어가겠다 해가지고 그냥 해버렸잖아요.
음. 음.
번개불에 콩을 구워요.
음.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죠?
하루라도 빨리 해야 이재명 재판 그 날짜로부터 벗어나죠.
음.
재판 날짜 그 다가오기 전에 정권 붕괴시켜가지고 이재명 2심 3심 그거 다가오기 전에 그냥 어떻게든 빨리 그냥 저 대권 먹어버리자 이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이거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이거니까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마음이 콩밭에 가 있고 지금 저 동기가 불순한 사람은 그 저 뭐냐 무슨 아무리 대의와 무슨 뭐 민주주의님 인권이니 외쳐도 국민들이 다 알아먹을 뿐더러 두 번째는 그 테크닉도 조잡하기가 짝이 없게 되는 거예요.
음흠. 음. 네. 네. 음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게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까 여기다 또 하나의 헛발질이 여기다가 대법원장하고 검찰 탄핵까지 갖다 붙여버렸습니다.
네.
이거 상식적으로는 대법원장 검찰은 안 해야 돼요 지금.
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큰 거 해야 돼요.
예, 예.
아니 도쿄 공습을 해야 미군으로 치면 도쿄 공습을 해야 되는데 저기 어디 무슨 홋카이도나 저 나가 히로시마 이런 데다가 저 뭐냐 그 총구석에 지금 그 저 폭탄 박아놓을 일이 있습니까?
음.
뭐 그런 거란 말이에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 뭐 정말 상식적이지 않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지금은 이 상식을 떠나서 이 만행, 정말 내란죄에 해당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데요.
네, 예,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이번에 뭐 어떻게 보면 이 민주당의 이 허접한 이 저 그 원내 전략이 우상호 전 의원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자, 그냥 발의만 민주당이 해놓으면은 지금 이제 발의를 해놓는 건데 이게 압박인데 그런 압박은 여당이 이겨낼 수 있다고 지금 우상호 의원이 그냥 아예 지금 판정을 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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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니들이 뻘짓해가지고 여당이 니들의 압박 따위 정도는 지금 이길 수 있게 벌써 해버렸다 니들이.
음. 음. 음.
최소한 10명 정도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하나도 확보 안 하고 그냥 들이미는데 저 여당에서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더 거부감 느껴가지고 그냥 저거는 이겨낸다 이러잖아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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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우상호가 이렇게 그 이재명에게 뭐 충고하듯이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전 고를 질렀다고 봅니다.
아 당연하죠. 네.
이게 지금의 어떤 상황에서 누구도 사실은 이재명이 뭘 잘못하고 있다라거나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네.
그런데 우상호의 얘기를 들어보다 보면 야, 너네가 지금 꼬라지가 이게 뭐냐, 민주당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뒷얘기를 한번 보죠. 지금 윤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부결될 경우 재차 발의하겠다라는 지도부의 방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정치권이 국가적인 혼란을 수습하고 정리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정쟁하듯이 정쟁하듯이 탄핵을 다루면 오히려 기회를 날려버리고 성공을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설사 탄핵안이 통과되더라도 국민들이 다음 대선에서 우리를 선택하지 않을 수 있다.
그게 압권이죠.
이게 압권입니다.
그게 압권이에요. 그게 압권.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야, 재명아, 너 지금 네가 하는 일은 솔직히 말하면 대의가 없어.
음. 음. 그렇죠.
대의.
네. 음.
그러니까 이 혼란을 수습하고 정리하는 그런 대의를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정쟁하듯이 하는 거야.
음.
너 사법 리스크 때문에 하는 거 맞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야, 너 이거 통과되면 뭐 국민들이 너 우리 지지할 것 같으냐? 아니 이재명을 찍을 것 같으냐? 이 소리로 들리거든요, 난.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 이 상황에서 이제 목소리가 다른 목소리가 나온다.
예.
우상호가 이제 고를 치른다. 이렇게 들렸다는 거예요.
지금 저 아주 중요한 해석을 하셨는데 이제 우상호 전 의원이 볼 때 이분이 비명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
제가 비명계 분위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네.
어제 제가 비명계 좀 전직 중직원들 좀 만났어요.
네네.
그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우선 윤석열 대통령을 무지무지 욕해요.
뭐라 그래요?
근데 욕을 하는 이유가 지금 이재명 대표라든가 지금 민주당 주류들이 욕하는 거, 민주주의를 파괴한 악마 이런 게 아니고 지금 이재명 조만간 재판으로 이재명이 이제 그야말로 당권을 내려놔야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왜 일찌감치 미리 저렇게 이른바 똥볼을 차가지고 지금 이재명한테 날개를 달아주느냐 이거죠.
네. 네. 네네. 어. 예. 네네. 아하. 네네.
그래서 탄핵의 빌미를 줬느냐 이래서 윤 대통령을 욕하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그걸 아셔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이 다 민주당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지금 탄핵을 지금 막 그냥 추진하고 저렇게 그냥 말도 안 되게 막 던져식 하는 사람들은 이재명 대표고 그 주변의 찐명들 뿐이고요.
네. 예.
지금 비명들은 겉으로 따라만 가지. 지금 당장 우선 우상호 의원 보세요.
네.
우상호 저는 이분 이 말하는 내용을 보시면 이거는 뭐냐 전략을 갖고 충고하는 내용이지만 겉으로는 속으로는 넌 지금 완전히 똥볼 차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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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완전히 디스하고 있는 거야, 디스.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우상호 의원이 저렇게 얘기한 거를 시원하다고 하는 비명계가 무지 많을 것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비명계들이 지금 어떻게까지 얘기하냐면 국민의힘 쪽에다가 기자들이 가서 얘기해라.
음. 음음.
버티라고.
음.
탄핵 안 된다고.
음.
그거를 지금 민주당, 뿌리가 민주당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다 해줘요, 지금. 비명계들이 얘기를 해줘요.
음.
왜?
음.
지금 당장 그냥 화나고 열받고 대통령이 잘못하니까 좀 분노가 있겠지만 한꺼풀 이제 이게 좀 먼지가 걷히면 민주당의 지금 악행이 다 드러나는데 벌써 오늘 민주당이 그러지 않아도 스스로 또 악행을 빌드업해 줬다.
네네. 음. 음. 음.
자, 아까 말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계엄 요건도 안 되는데 계엄을 때렸으니까 내란이다 그러면 당신들이 지금까지는 26건의 탄핵, 단 하나라도 요건이 되는 탄핵이 있었나?
음. 음. 없었죠.
아니 예를 들어 취임을 한 당일날 이진숙 위원장을 탄핵을 한다는 거, 이거는 지금 당신들 논리에 따르면 이거야말로 특검 대상이고 탄핵 대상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탄핵을 남발한 죄로 탄핵당해야 될 일이고 오늘 감사원장도 마찬가지고 자기들을 수사하고 공소를 유지하는 검찰을 그 내용을 보면은 탄핵당할 사유가 전혀 아닌데 그걸 갖고 탄핵한다는 거는 탄핵 남용을 넘어 악용이고 그 자체로 탄핵을 한 죄로 탄핵을 해야 된다.
그렇죠. 네네. 네. 음. 악영이고. 그렇죠.
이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것이야말로 내란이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서는 계속 그 민주당이 내란 내란 그런데 니들이 내란 아니냐.
맞아요. 음음.
맞죠?
맞아요.
맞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맞아요. 오늘 강호의원 아까 제가 이제 혼자 하시는데 옆에서 맞다! 내란은 누가 내란이야? 이재명이 내란이지.
그렇죠. 네, 지금 이게 내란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이 내란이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이른바 소위 내란하고 차원이 다른 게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은 뭐 내란도 아니, 내란이라고 보기도, 내란이라고 하는 것도 논리가 뭐 여러 가지 논쟁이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계엄 요건이 맞지 않는 계엄을 때린 거를 뭐 내란이라고 혐의를 둘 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요. 네.
그런데 그 내란이 몇 시간 갔습니까? 한 3, 4시간밖에 가지 않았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손해를 본 국민도 없어요.
예, 예.
그걸 갖고 뭐 정지된 국가기관도 없고 유일하게 이제 국회가 어떤 경찰이나 군인에 둘러싸였으나 거기서도 국회의 그 중요한 그 어떤 의결 업무인 업무가 허용됐잖아요.
네네. 네. 업무가 정지되지가 않았다. 네네.
그러니까 정지된 국가기관도 없어요.
네네.
반대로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탄핵은 지금 몽땅 다 탄핵 요건이 안 되고 헌재 가면 100% 기각인데 그거를 오로지 그 몇 달 동안 그 기관을 직무를 정지시켜서 그 민주당이나 이재명은 그걸 통해서 뭔가 카타르시스를 느낄지 모르지만 그 직무가 정지되는 바람에 그걸로 수많은 고통을 받는 국민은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직무를 정지. 네네. 네네.
이것은 국가가 이것이야말로 내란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란이 뭐가 내란이야? 내란을 통해서 국민을 괴롭히는 게 내란이지. 국가 기능을 마비시켜서 국정과 민생을 마비시키고 괴롭히는 게 내란인데 그 진정한 내란의 본질에 충실한 것은 민주당이 한 탄핵 내란이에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자, 계엄이 선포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공공치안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 공권력, 주어진 공권력, 경찰이라든지 뭐 사설보안요원이라든지 어쨌든 사설보안요원은 공권력이 아니지.
네. 네.
어찌됐든 그런 경찰 등의 공권력이 지금 무력화됐을 때 군대를 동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을 때가 계엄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보십시다. 사실 논리상으로는 이래요. 지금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치안을 유지시키는 가장 큰 기재가 뭡니까?
그렇죠.
업무비, 아까 저기 뭐야, 저 특경비예요. 특활비 특경비예요.
그렇죠. 네.
그게 삭감되면 어떻게 됩니까? 치안이 무너져요. 마약이라든지 조폭이라든지 이 수사를 제대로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죠. 네.
경찰까지도 몇십억을 지금 삭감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국가의 기본적인 기능을 마비시킨 건 누굽니까?
그럼요.
업무를 정지시킨 게 누구냐고요.
그게 내란이죠.
그게 내란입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제 이렇게 돼서 마약 수사범을 잡으려면 그 망원을 동원을 해야 되고 그러면 마약을 사는 척이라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돈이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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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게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그렇죠.
뭐 중고생 애들이 뭐 요구르트라고 이제 속임수를 당해서 마약을 먹게 되는 일도 생기는 것이고요.
네.
예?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내가 잘 길러갖고 대학 보낸 자식이 어디야 저 뭐 태국이나 이런 데 한번 놀러 갔다가 마약 조직에 꿰매 빠져가지고 마약 운반찬이 됐는데 그런 거 이 구조 뭐냐 우리 공항이나 이런 그 경찰들이 하나도 못 잡는다.
네. 네.
걔네들 또 잡으려면 걔네들 유혹하려고 마약 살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돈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니, 예, 예.
이런 것을 다 이제 못하게 한다. 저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받냐면 그런 놈들하고 민주당이 내통을 한 거다.
네.
두 양수 겹장을 노렸는데 윤석열 대통령과 그 정부를 골탕 먹이는 게 1번.
네. 네.
2번은 본인들과 이 내통에 있는 범죄 조직, 조폭들이 활개치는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양수 겹장, 일타 쌍피를 노린 거 아니냐.
네. 네. 네, 네. 네.
네, 본인들은 한 번 돌 던졌지만 쌍피, 피해를 보는 건 우리 정부하고 민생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뭐 이건 결론이라는 게 아니라 시작부터 딱 맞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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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오늘 벌어진 이런 그 감사원장과 그다음에 중앙지검장 등 3명의 검사의 탄핵과 그다음에 검사들의 감사 안을 지금 다 통과시켜버린 것, 이게 바로 내란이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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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